월화수목금토일을 막 한 달 내내 막 이렇게 열심히 일했다. 그리고 큰 건이 뭔가 하나 들어왔다. 이렇게 하면은 10만 원 정도 들어온 적도 있어요.
뭐 받아봤어요?
에? 커플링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념일이어가지고 자기가 그 은 반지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음.
같이 만들어서 막 우리 이름 이니셜 막 땅땅땅 찍어가지고 새기고 이렇게 하는 거 하자고. 뭐 너무 의미 있고 나도 좋을 것 같아 이래가지고 같이 가서 땅땅땅땅 만들었어요. 그리고 결제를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진짜 최악이다.
그러니까
사자고 한 것도 남자친구가?
근데 그 다 만들 때까지도 아무 얘기를 안 하다가 자기가 지금 돈이 없대. 응, 그래가지고 제가 결제를 하고 나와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원래 자기가 돈 내려고 했는데 돈이 없다고 자꾸 그 말만 해가지고.
아니요, 제 차례 안 와도 돼요. <laughs>
어떤 선물을 줘봤어요? 네, 계산하려고
그리고 이제
다 하고 나서.
하는데
마지막에 내는데 자꾸 우물쭈물거리는 거지. 막 자꾸 내 뒤에서 약간 카운터에서 빨리 자기가 결제하고 나가야 하잖아요.
진작 말을 했어야지. 네.
감사합니다.
말을 했었어야지.
그러니까 말을 안 했어. 여태까지 내가 막 사기당한 것 같고. <laughs> 이게 사기지.
미리 미리 말했어야지, 미리.
자기가 내가 예약했어 이러는 거 의미가 있고 우리 같이 만들면서 우리 커플링 하자 뭐 이렇게 달콤하게 얘기해놓고 결제를 날 시키니까.
아유, 하고 나서?
그래가지고 바로 나오자마자 거기 계단에서
화냈어요, 바로?
바로 학생이고 그러니까 뭐 돈이 없을 수도 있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죠.
아, 옛날 얘기?
그냥 옛날 얘기죠.
지금 남편 말고.
<laughs> 지금 그럼 결혼 못했죠.
맞아.
저 고수 주세요. 고수요.
아, 고추도 없어요.
아니 고수.
고수 없어요?
예, 우리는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맛있었어요?
아 근데 고추 진짜 맵다.
응?
그 고추 진짜 매운데?
아, 진짜? 엄청 맵게 생겼어요.
응. 몇 개 넣었는데.
이제 몇 시간 정도 더 하시면 돼요?
이제 지금 1시니까 2시간 남았어요. 3시까지.
거의 칼퇴 시켜주세요?
거의 칼퇴. 칼퇴 해야죠. 딱 맞춰야죠. 옷이 딱 정해져 있고 조금 늘어진다 싶으면 빨리빨리 이렇게 시간 맞추려고.
면이 조금.
누구한테 전화하시는 거예요?
남편이요.
안 받으세요?
어? 여보세요? 뭐예요? 아, 자고 있었어요? 알겠어요. 그냥 전화해봤어요. 피디님이 전화 한번 해보라 그래가지고. 아, 다시?
여보세요? 어디예요? 아, 일하고 있어요? 저도 일하다가 뭐 하나 해서 전화해봤어요. 점심은 먹었나 해서. 네. 조만간 보자는데요. <laughs>
아, 근데 존댓말 하시네요?
네.
계속 존댓말 하세요? 부부 사이에?
약간 반존대? 여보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그러면 갈비 먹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반존대.
싸울 때도 존댓말 하세요?
네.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러셨어요? 아, 진짜 그러셨어요? 이렇게. <laughs>
그럼 남편분은 어떻게 반응하세요?
그냥 투덜투덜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이렇게 하죠. 보통 제가 혼내는 입장이니까. 근데 거의 싸움 안 해요. 거의 저희가 지금 4년째 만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초반에 완전 초반에 막 좀 안 맞을 때 이렇게 맞추느라고 하는 거 빼고는 3번 싸웠나? 그리고 조금 티격태격해도 그냥 조금 바로 풀리는 편이에요.
운전할 때 싸웠잖아요.
아, 네, 그때 싸웠어요. 그때는 아무래도 둘 다 너무 긴장 상태잖아요. 둘 다 약간 목숨 걸고 하는 거라서 너무 이게 예민해져 있으니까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을 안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돈 주고 선생님한테 받으면 되지.
부부생활 꿀팁이네요.
네. 그런 운전도 그렇고 예를 들면 일을 같이 하지 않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일을 같이 하다 보면은 이게 아무래도 생계에 관련돼 있으니까 예민하잖아요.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옷만 찍으면 이제 퇴근이시네요?
네, 맞벌이에요.
오늘 표정이 지금 제일 좋으세요.
<laughs>
마지막 옷 설명해 주세요. 입자마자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요거는 바닷가 같은 데 놀러 가가지고 살랑살랑 걷는 거 있잖아요. 바닷가에 막 뛰어들어가서 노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바닷가 해변에 이렇게 살랑살랑 거니는 느낌?
오, 발목만 잠그는 정도로.
네, 발목 약간 이렇게 걷어가지고 아, 이 정도? <laughs> 바단줄.
바단줄 여기 지금. CG 돼요? <laughs>
이 정도, 이 느낌. 그리고 뭐 저녁에 이제 맥주집 가가지고 이제 시원하게 테라스에서 맥주 마시고.
네, 이런 컨셉 주시고. 아, 원래 맨날 하는 건데 되게 어색하네.
그러니까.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났다. 가볼게요.
어, 수고했어. 조심히 가.
휴가 잘 보내세요.
네, 휴가 잘 보내세요.
바이바이.
아, 휴가 끝나고 오나 이제?
네.
나중에 오늘의 사람 출연해주세요.
네, 화이팅!
이제 집에 가면 뭐 하실 거예요?
주부로 돌아가야죠. 집안일도 하고 남편 집에 오면은 밥도 차려주고 강아지들 케어해주고.
평소 하시는 걸 하셔야죠.
평소에 그렇게 해요. 평소에 뭐해요? <laughs>
피팅모델 하면 수익이 어떻게 돼요?
네.
짭짤한가요?
그래도 일반 다른 일에 비해서는 짭짤한 편인 것 같아요.
얼마 버는지 여쭤봐도 돼요?
되게 달마다 달라요. 제가 프리랜스잖아요. 아무래도 일이 어떤 달에는 없고 어떤 달에는 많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못했다, 좀 그냥 그랬다, 막 한 일주일에 5일을 꽉꽉 채워서 일하지 못했다 막 이러면은 한 달에 600 정도? 근데 만약에 내가 일주일을 막 다 꽉꽉 채워서 월화수목금토일을 막 한 달 내내 막 이렇게 열심히 일했다. 그리고 큰 건이 뭔가 하나 들어왔다. 이렇게 하면은 한 4천만 원 정도 들어온 적도 있어요.
못 벌면 600.
네. 아무리 못해도 600? 아무리 못해도.
제가 현타가 지금 많이 오는데 걸어가실래요? 제가 집에 갈게요.
아, 태워주세요.
스스로를 예쁘다고 생각하십니까?
스스로, 아, 근데 요즘에 늙었어요. 아, 찐 늙었어, 진짜. 어떡해요?
왜 그렇게 느껴요?
그냥 딱 거울만 봐도 늙었잖아. 뭐가 다르냐면 남자도 약간 그런 게 있다면서요. 막 샤워하고 나면 거울 보면서 나 좀 괜찮은데? 막 이런 타임이 있다면서요. 저도 어렸을 때 딱 화장하고 딱 이렇게 세팅을 딱 하고 나면 나 좀 이쁜데? 내가 생각해도 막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내가 거울 보면서 나 오늘 좀 이쁜데? 오늘 좀 나 괜찮은데? 약간 이랬거든요? 근데 32, 3살이 지나고 나서부터 나 오늘 왜 이러지? <laughs> 약간 나 오늘 왜 이래? 막 약간 이런 날이 점점 더 많아지고 확실히 노화가 찾아오는 게 많이 느껴져요.
관리는 따로 안 받으세요?
관리 엄청 받죠. 화장품은 당연하고 팩도 열심히 하고 피부과도 거의 매주 다니고. 근데 피부과가 확실히 직방이에요. 돈 많이 들어요. 진짜 버는 만큼 또 써야 되니까.
본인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서 유지 비용?
그냥 한 달 뭐 카드값 말이 하나? 그런 거 얘기해도 돼요?
네.
이게 나 욕먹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막 엄청 미친 듯이 쓰진 않아요. 생각 없이 쓰는 건 있어요. 좀 뭐 이렇게 하면은 내 가계 상태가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은 잘 안 해요. 긁을 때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썼을 때는 그 명품백 이런 거 사는 건 아니고 그런 거 없이 그냥 400, 500?
근데 명품백 사면 거기서 플러스 뭐 명품백 가격인데 그냥 400 몇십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400 몇십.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제 살림도 합쳐야 되고 그리고 나중에 아기 낳았을 때 또 생각을 해야 하니까 좀 이렇게 모아야 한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뭔가 책임감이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한번 내가 좀 생각을 하고 써보자 돈을 했더니 200으로.
어디에 돈을 제일 많이 썼어요?
의류, 뭐 옷, 신발 뭐 이런 거 사는데 제일 많이 쓰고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가지고 먹고 놀고 뭐 레스토랑 가고 택시비 거의 무조건 택시 타니까 제가 아예 차를 이제 안 탔을 때는 한 4, 50 나왔어요 택시비. 카카오톡 택시 저 VIP예요. <laughs> 아, 뭐 골든가? 뭐 그런 레벨 있던데. <laughs> 근데 200은 거의 고정값인 것 같아요. 뭐 약간 핸드폰비나 아니면은 뭐 건강보험료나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거.